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창조경제 인사이트의 한상춘입니다. 어, 현 정부의 그 국정운영 목표인 창조경제, 아마 올해는 이것을 통해서 어, 대통령께서 강조하셨다시피 한국경제 회복을 위한 가장 중요한 정책수단으로 삼으실 것이다 하는 것을 이미 신년 기자회를 통해서 다 시청자분이 잘 아실 거로 봅니다. 특히 올해는 여러 가지 어려운 가운데 아, 탄소 배출권 거래라든가 이런 것이 시행됐습니다. 아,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한 국가 경제라든가 기업의 입장에서는 에너지 절감 문제라든가 환경 보호 문제가 그 어느 때보다도 경제성장 차원에서 또 기업의 생존 차원에서 아주 중요한 때가 됐지 않았냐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에너지 절감과 환경 분야에 아주 독보적 지위를 갖고 있는 중견기업을 모셔서 시청자분과 같이 궁금한 사항을 풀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회장님을 화면을 통해서 먼저 만나보시죠.
저의 좌우명은 부지런하게 살자입니다. 오늘의 기업을 발전시켜왔던 것은 삼십삼 년간 성실하게 살아온 것도 부지런함 때문입니다. 죽을 때까지 부지런하게 살 것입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샤프중공업이 어떤 기업인지 먼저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서울샤프중공업은 일반 대중성이 있는 기업이 아니고 이제 산업체를 중심으로 해서 상대를 하다 보니까 아, 대외적으로 많이 알려지지 않는 부분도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그렇군요.
그렇지만 네.
네네.
근데 이제 그 기업을 운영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또 저희 회사를 좀 많이 알고 있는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이제 에너지를 소비하지 않는 그런 회사들하고는 접촉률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또 모르는 회사도 있을 수 있겠죠.
네네. 네네. 네.
아, 그렇지만은 우리나라 이 전반적으로 이 기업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그 에너지를 또 접해서 그 에너지를 활용하지 않는 회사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네, 거의 모든 기업이 다 그렇게 활용하겠죠? 네네.
네. 그래서 이 에너지를 활용하는 그러한 회사들은 요즘 그 에너지 절감이라든가 또 원가를 줄여가지고 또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주 부단히 노력하는 그러한 추세일 겁니다.
음, 서울샤프중공업에서 이렇게 내놓는 그 대표적인 제품, 이런 걸 좀 간단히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가 하는 아이템은 그 에너지하고 환경입니다.
네네.
아, 초기에는 이제 저희가 이 환경, air pollution 쪽으로 어, 전문적으로 그 사업을 펼쳐왔는데, 이제 그 시대의 흐름이 그 환경 쪽도 중요하지만은 요즘은 이제 그 에너지 비중이 높아가지고 기업의 이 경쟁력이 상당히 위협을 받고 있어요.
네네. 네네. 네네.
특히 이제 그 중국이라든가 이 저개발 국가에서는 아주 저급의 연료를 많이 떼가지고 그 생산을 많이 해서 그 수출도 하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잘 정제된 연료 아니면은 허가가 잘 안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네네. 음,
그러니까는 좋은 연료를 떼가지고 생산하는 그러한 제품하고 또 저개발 국가에서 그 싼 연료를 떼가지고 생산하는 단가하고 가격 차이가 많이 생기게끔 돼 있고요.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는 수출에서도 경쟁이 떨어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기업의 경쟁력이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측면도 있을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저희는 그 대기 환경을 해오면서 그 에너지를 접하다 보니까 그 고유가 시대에서의 그 에너지 가격은 아마 이 생산, 물론 이제 업종마다 다르지만은 그 이 생산 비중이 뭐 원가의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그, 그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가지고 경쟁력이 아주 취약합니다.
네네. 네네.
예.
아, 서울샤프중공업 해서 어, 이렇게 대통령 단체 표창이라는 게 받았는데 이게 뭔지, 또 회장님 옆에 어, 이명박 대통령이 주신 훈장증 이런 게 있는데요. 요즘 좀 간단히 좀 시청자분에서 어, 이게 그림이 보여주니까 괜찮습니다. 예, 예.
예. 그, 이거는 저 이천오 년도에 그 저희가 소재 개발을 한 게 있어요.
네네. 아, 아.
어, 소재 개발을 한 것이, 에, 이 산업체에서 쓸 수 있는, 또 특히 이제 우리 그 환경 쪽에, 환경 쪽에는 이제 그 그 세밀하게 들여다보면 게 독성이 걸랑요.
네. 네네네.
이 환경 오염이라고 하는 거는 그 독성을 제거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케미칼이 투입이 돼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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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케미칼을 투입을 해가지고 중화 반응을 시키는데 거기에 필요로 하는 그 소재들이 이거는 그 저희가 이거 특허를 내 가지고 그 이제 정부에서 인정을 해준 그런 거고요.
음, 네네. 아, 그래서 그렇군요, 이게. 그리고 또 석탑산업훈장. 제가, 저는 이제 석탑산업훈장이 얼만큼 이렇게 아주 그 중요한 그 훈장인지 알고 있습니다는 시청자 여러분한테 좀 잠시 좀 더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 석탑산업훈장은 이제 그 중소기업에서 받는 아주 유일한, 유일한 그 상인데 저희가 아마 제일 처음 받았을 겁니다.
그렇죠. 네네. 아, 그렇습니까?
그, 이건 이제 세금을 이제 옛날에는 세금을 많이 낸 사람들한테 주는 그러한 그 상이었지만은, 어, 이천십삼 년도, 아, 십이 년도, 이천십이 년도부터는 성실하게 그 매출액 대비 그 부가치에서 세금을 얼마만큼 성실하게 많이 내느냐, 거기에 기준해 가지고 이제 석-, 저 훈장을 저희한테 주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음, 네네. 네.
저희 회사는 그 천구백팔십일 년도 칠월 달에 창업을 해, 해가지고, 어, 처음에는 그 대기 환경, 그 air pollution 쪽으로 출발을 했습니다.
네네. 네네. 네네.
그 air pollution 쪽에도 이제 그 분진과 이 가스, 특히 이제 그 고체 연료를 떼게 되면은 이 분진과 또 이 황, 유황 성분, 질소산화물, 낙스 부분, 뭐 크게 나눠서 이렇게 그 세 가지 종류의 오염물질이 발생이 되는데, 그거를 일괄로 처리할 수 있는 기술을 저희가 개발을 했어요.
네네. 네네. 네네.
그 소재.
네네.
이 소재라고 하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 부식 문제, 탈황 탈질을 하다 보면은 이 부식이 또 상당히 심각하게 됩니다.
네네. 음,
그래서 그 부식을 방지할 수 있는 소재도 개-, 동시에 개발을 해서 그 이 사업을 해왔는데 그 성공적으로 잘 해왔어요.
네네.
그리고 저희는 사업을 해오면서 실패라는 거를 안 해봤습니다.
네네. 어, 그렇습니까?
네.
네네.
그 매출에 연연하지 않고 또 이 안정적으로 이 키워간다라고 하면 좀 그렇겠지만은 하다 보니까 회사가 키워졌어요.
네네. 네네. 음, 그 거의 이제 완전히 그만큼 그 기술이 뛰어나가지고 아마 시장 자체를 전부 점유하신 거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 부분을 좀 같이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한국전력 같은데 대형은 저희가 안 하고요.
네네네.
이제 민수.
네, 민수.
예, 민수의 그 탈황 설비는 제가 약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의 그 시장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예, 그전에는 이제 그 고체 연료, 좀 뭐 휴-, 벙커씨라든가
네네.
또는 그 석탄, 에, 도시 쓰레기 소각로 뭐 이런 데서 나오는 그런 그 이 배기가스 처리, 거기에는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네네. 네.
근데 이제 그 세정 방법만 했을 경우에는 그거는 이제 분진하고 또 이제 수증기 안에 약품으로 처리된 그 뭐 에이치씨엘이라든가 또는 그 이 황성분이라든가 또는 이 낙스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이 약품 처리했을 경우에는 그 염으로 생성이 돼요.
음. 네네. 네네.
염에 수증기에 묻어가지고 다시 배출이 되걸랑요.
네네.
초미립자를 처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습식전기 이오나이저.
아.
이거는 그 영 점 영일 마이크론까지 잡아낼 수 있어요.
영 점 영일 마이크로라면 지금 시청자분이 감이 좀 안 오실 것 같은데요. 회장님 좀, 간, 좀 간단하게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느 정도까지인지.
담배 연기가 일 마이크론이에요.
아.
담배 뭐 연기가 일 마이크론인데 그 담배 연기가 이제 미리그램으로 해, 환산을 했을 때 일 마이크론 십의 마이너스 육 승.
네네. 아, 그러면 거의 다 잡아낸다고 봐야 되겠네요.
거의, 네.
예, 예.
근데 이제 습식전기 이오나이저는 십의 마이너스 팔 승까지 잡아내요.
아, 완벽하게 잡아내는군요.
하여튼 이 칼라를 띠고 있는 연기는 다 잡아내, 다 제거가 되죠.
예, 예. 네네. 아, 예. 회장님이 쉽게 쉽게 얘기하시지만 기술 개발에 그 과정에서 저렇게 중요한 기술이니까 얼마큼 애환이 있었을까 하는 이런 내용도 좀 궁금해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그걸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이제 그, 저희가 이 습식 전기 이오나이저 이에스아이도 기술 개발에 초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점도 있었죠.
네네. 네네.
어, 왜 그러냐면은 우리의 그 밑바탕 기술이 없기 때문에 천사 한다라고 하면은 이제 외국 기술들을 카피한다든가 또는 외국 전문 서적을 사서 뭐 독학을 해야 된다든가 또 그러한 정보마저 없으면은 뭐 아주 답답한 시절이 있었습니다.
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
예, 팔십 년대 초에는 이제 그 보릿고개 시대 시절이었고, 또 그 시절에는 우리나라가 이 산업 초기화 출발 선상에서 그 사무기의 그 새로 나온 부분에 대해서는 누구보다 제일 먼저 저희가 취득을 했어요.
네네. 아, 그렇습니까?
예.
네네.
또는 이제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 많은 정보들을 집합을 시켜서 제공을 해주고, 또 이거는 그 비즈니스의 기본은 부지런해야 또 다른 회사들보다도 먼저 또 이 차별화된 거를 실제 제가 이 행동으로 취함으로써 경쟁력을 저희는 확보를 하게 했었던 거죠.
음, 네네네. 네네. 네. 그만큼 기술력이 있으니까 이런 글로벌 전략 같은 거, 이런 걸 좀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정유사에서 나오는 이 페트로콕이라는 게 있어요.
아,
이 페트로콕은 이 원유를 갖다가 그 정유사에서 정제를 하고 최종 나오는 그런 일종의 그 부산물인데, 이 부산물이라고 해서 못 쓰는 게 절대 아닙니다.
네네. 음, 네네. 아, 네네.
또, 또 나쁜 게 아니에요. 이 부산물을 분해를 해서 가공을 해가지고 연료로 전환시킨 겁니다.
네네. 일종의 리사이클링 산업, 예, 예, 예.
리사이클링의 일종이죠.
일종의, 예, 예.
근데 이제 과거에는 이거를 뭐 아스팔트로 활용을 한다든가, 또는 이제 그 제철소나 시멘트 공장에 조금씩 이 첨부재료다가 썼었어요.
네네. 아,
근데 이제 저희는 이 페트로콕을 완전히 이 solid, 즉 이 페트로콕만 가지고 그 연료로 백 퍼센트 전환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거, 그거를 저희가 이제 개발을 했는데, 그 페트로콕을 또 이 전환한 이유가 있어요.
음, 네네.
가격이 일반 연료에 대비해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이, 그, 이 페트로콕을 가격 면에서 어, 일반 산업체에서 적용을 해서 쓴다라고 하면은, 사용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익이 올 것이다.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 기업이 지금 이 페트로콕을 가지고 그 이 스팀 보일러를 가동을 하고, 또 동시에 그 이 발전, 발전까지 같이 겸하면은, 예, 페트로콕이 그 스팀 일 톤을 생산하는데 일반 연료 대비 약 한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그 생산 원가가 안 맥힙니다.
네네. 네.
또 거기에서 발전까지 한다라고 하면은 발전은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원가가 안 맥혀요.
네네. 음,
그러니까 이게 페트로콕을 해서 산업용 보일러, 또 보일러를 돌리고 그 다음에 남는 그 스팀을 가지고 그 발전을 합니다.
네네. 아, 삼십삼 년 전에 창업했을 당시에, 그 창업할 당시에 그 어떻게 창업했는지 그걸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회장님이 그 중요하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뭐 서울샤프중공업에 이렇게 특별히 창업하게 된 동기라든가 이런 게 좀 특별한 계기가 있습니까?
대기 쪽으로 해서 그 전에 그 반도체 장비가 미국에서 처음 들어왔었어요.
음,
한국에. 모 대기업에서.
네네. 네네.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이 배기 되어지는 이 가스, 아마 미국 회사였으니까 그 당시에 air pollution 쪽으로 신경을 썼었지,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의 굴뚝, 굴뚝 산업이라고 해서 굴뚝에 그냥 방출시켰었어요.
음, 네네.
거의 다.
네네.
근데 거기에서 이제 그 가스 처리 설비를 그 빼뜨리고 본 설비만 들어온 거예요.
아,
그래서 그, 그때 이제 저희가 그 모 회사의 그 유리, 유리 그 이 불산 공장을 어, 끝내놓고 그 다음에 요거를 나왔는데 요거를 그 연구원에서 저보고 하라고 과제를 주었어요.
네네. 음. 아.
그래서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그 사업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때는 이 가스 처리 설비에 대해서 전무후무였었어요. 그 당시에.
아.
에, 그때 그거를 제가 하는 과정에서 어려운 부분도 많이 좀 있었지만은, 근데 불산하고 이제 에이치씨엘 그런 이 독가스였어요.
음.
맹독성 가스였었어요.
네네네.
그거를 처음 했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뭐 사업을 하려고 준비했었던 것도 아니고, 그때 이제 그 제가 집에서 출발을 했어요.
아. 네네. 네네.
집사람이 전화를 받고 그거를 해서 참 그 일 년 동안 해가지고 성공을 시켰습니다. 그 가스 처리 설비.
음. 네.
여태까지 어음이나 당자 같은 거 터본 적이 없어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남보다 앞서간 그 차별화된 기술. 이거는 이제 바로 경쟁력이거든요.
네네.
그, 그렇게 해서 여태까지 쭉 해왔는데, 그래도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 아니었어요.
네.
여태까지.
네네. 이렇게, 어떻게 보면 비투비 사업에서 비투씨라든가 이런 쪽으로 좀 이렇게 진출하실라 이렇게 국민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서울샤프중공업의 높은 기술력 같은 거 이런 것 좀, 좀 이렇게 시청자분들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예.
<laughs>
근데 한 가지 기술을 가지고 한 개만 쓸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거를 응용하게 되면은 가정에서도 쓸 수 있고, 또 뭐 병원에서도 쓸 수 있고, 또 기업의 사무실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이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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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지금 그런 제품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네.
이를테면 뭐 그 실내 공기청정기라든가, 뭐 가습기라든가, 또 뭐 청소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실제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그 틀 안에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것들이에요.
네네. 네네네. 어,
근데 이것들은 우리 후발에 이미 우리가 먼저 해놓은 이후에 이제 나온 그런 이 제품들인데, 에, 이, 우리나라가 지금 경제 개발을 해서 그건 한 삼십 년 됐습니다만은 지디피가 이만 칠천 불 됐죠, 지금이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저희가 직접 산업하는 사람들이 가정이나 이 개인 이런 데 들어가기에는 좀 너무 이 시간적으로 촉박합니다.
네네. 음,
이게 이미 많이들 나와 있어요.
네네.
근데, 근데 그 기술이 벌써 저희는 한 이십 년 전에 나왔던, 저희가 개발했던 기술들, 그런 것들이 유사하게 응용해가지고 지금 나오고들 있습니다.
네네. 네. 네. 회장님의 뭐 어떤 그 개인적인 앞으로의 그 계획이라든가 서울샤프중공업의 회사 전체의 어떤 계획 이런 걸 좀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한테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서울샤프중공업은 앞으로 어, 이제 우리나라의 그 먹거리, 이거는 기술 개발을 통하고 인력 창출을 해서 세계 시장을 나가야 됩니다.
네네. 네. 네네.
그럼 세계 시장으로 나간다라고 하면은 투자비가 적으면서도 또 그 사용하는 그 기업체, 특히 저희는 이제 기업을 상대로 하고 그 비즈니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체들이 메리트를 느껴야 됩니다.
네네. 음.
그 메리트는 우리가 개발을 해서 그, 그 customer들한테 제안을 해줘야 돼요. 제공을.
네네.
그 메리트 없는 그런 이 비즈니스는 그 경쟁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petrocoke를 가지고 그 보일러에 스팀을 생산하고 그, 그 스팀으로다가 발전을 시키고 또 이 발전을 하, 하면서 스팀 생산하고 발전도 하고 그 융합형 이 틈새 시장을 저희는 개척해 나갈 겁니다.
네. 네네. 네네.
특히 이제 그 동남아나 이 저개발 국가 같은 데는 인프라가 굉장히 취약합니다.
네네. 네네.
거기에는 우리 같은 이 설비도 간단하고 투자비도 적으면서도 효율성도 높고 또 payback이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에, 투자비가 만약에 그 오십 메가와트, 아니 저 오십 톤짜리 보일러 또는 뭐 이십 메가, 삼십 메가짜리의 그 발전 설비를 놓고 혼합형으로 한다라고 했을 경우에 한 오백억 정도 된다라고 하면 한 이 년에서 일 년 반이면 payback이 됩니다.
네네. 네네. 음. 어, 저, 그, 이렇게 비용을 다 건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예, 그렇습니다.
페이백이라는 게. 네네.
예, 완전 백 퍼센트 투자가 이 년 내에 다 이루어져요.
네네.
그러면 이게 어마어마한 이 메리트적인 그런 설비가 되, 되걸랑요.
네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국내는 물론 또 이 동남아, 중남미, 또 중국, 또 이 아랍, 또는 이제 그 이 동구권 같은 데에도 어, 아마 저돌적으로 제가 시장 개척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네네.
이 기술은 저는 확실하게 개발이 돼 있고 이거를 모든 거를 이 컴퓨터 시뮬레이션에서 유동 해석을 해가지고 그 완벽하게 뭐 옛날에는 설비를 해서 운전한 운전을 할 때 성능이 나올까 안 나올까 걱정을 했는데 제작 들어가기 전에 모든 이 성능이 다 검증이 됩니다.
네. 네네. 네네. 음. 네.
그래서 제작이 들어가고 시운전할 때는 굉장히 단기간, 단시일 내에 처리되는 그러한 그 설비를 개발했기 때문에 뭐 앞으로의 그, 그 이 먹거리라든가 이 창조 경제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대통령께서도 뭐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나는. 나는 왜 세상에 태어나가 누구를 기대해야 되나, 또 뭐 일거리를 누가 뭐 만들어줘야 내가 거기 가야 되나, 이거는 아닙니다.
네네.
그 부지런하고 확신을 갖고 또 모든 거는 나 자신한테 있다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스스로 느끼고 한다라고 하면은 뭐 일거리는 걱정 안 해도 됩니다. 지금 살기 너무 좋아요.
네네.
예.
네. 많은 그 시사점을 던져주고 저도 그 회장님 이렇게 모시면서 인터뷰 기간 중에 여러 가지 깜짝깜짝을 놀라는 사실이 좀 많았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앞으로 살아가면서 좀 참조를 하겠습니다. 오늘 저를 좀 많이 가르쳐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뭐든지 앞에 오는 상황에 대해서 사실 충분히 대응할 수 있게끔 개발부터 이렇게 해야 된다 하는 말씀은 비단 그 기업뿐만 아니라 지금의 한국 경제에 여러 가지 보틀넥이다, 병목이다 해서 대부분 다 그런 쪽에 지금 문제가 있을 겁니다. 이런 쪽을 풀어가는데 가장 쉽게, 가장 절실한 대목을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이 얘기를 우리가 방송을 통해서 하면서 한국 경제 발전이라든가 사회, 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소통과 통합을 통해서 기술적인 층에서는 통합기술, 융합기술을 통해서 한국 경제가 창조경제로 활성화돼서 이렇게 어려운 우리 경제를 좀 꽃을 피우는데 이렇게 일조가 됐으면 하는 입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창조 경제에서 중요한 하나는 대기환경 이중 규제의 철폐입니다. 연료 종류와 배출가스를 모두 규제하는 것은 과다하다고 보여집니다. 이 규제가 완화되면 기업이 새로운 연료인 페트로콕을 쉽게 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연료 사용액의 절반을 줄일 수 있어 기업 경쟁력과 나아가 나라 경쟁력을 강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고용 창출에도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